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어, 쓰리디 맥스 초보자인데 매핑할 때 달걀판이 안 나오고 주전자 모양이 나와요. 무슨 말인지 좀만 질문을 구체적으로 적어줬으면 좋겠는데, 이걸 얘기하는가요? 이거 이 모양이 안 나오고 주전자 모양이 나온다는 건가요? 어, 초보자라 그래서 그럴 리가 없는데, 여기를 물론 주전자로 바꿀 수는 있습니다. 사용자가 모델링한 오브젝트로 바꿀 수가 있는데, 초보자면 이런 걸 건, 알 리가 없으니까 건드렸을 리가 없을 텐데요. 일단은 내가 모델링한 오브젝트로 재질을 주고 싶으면 맥스 파일을 저장을 하면 됩니다. 얘를 뭐 영, 영, 영 해놓고 저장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 옵션에 가시면 밑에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맨 밑에 가시면 Custom Sample Object라고 있죠? 얘를 대신 그 카메라도 여기 넣을 수 있고요. 이 Load Camera and Light를 하게 되면 라이트하고 카메라도 돼요. 라이트하고 카메라까지 설치해 볼까요? 이왕 하는 김에. 자, 이 단축키가 이전 버전에는 컨트롤 C였는데 단축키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맥스 버전을 항상 그 써 놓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Viewport하고 그 카메라하고 이제 딱 맞추는 게 뭐 create 뭐 view 어쩌고 저쩌고 그 있죠? 그게 이제 컨트롤 C였는데 지금은 컨트롤 C가 아니고 없어졌어요. 그래서 단축키는 뭐 새로 지정을 해 주시면 돼요. 컨트롤 C로 가셔서 지금 뭐 그 질문이 아니니까. 자, 이렇게 카메라를 놓고 라이트까지 넣어볼까요? 음, 뭐 어차피 백라이트 하나, 어차피 두 개의 디폴트 라이트가 돼 있긴 하지만 내가 원하는 라이트도 넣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이브를 했습니다. 세이브를 한 상태에서 자, Material Editor에 옵션에 옵션을 누르면 여기에 Load Camera and Light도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열어서 Teapot 아까 저장한 맥스아이를 하고 오케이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런 화면 변화가 없죠. 좀 크게 할게요. 변화가 없죠. 그 이유는 여기가 구로 돼 있어서 그래요. 샘플 타입이. 쿡 누르면 원래는 없었던, 원래는 샘플 타입이 구 실린더 박스 세 개밖에 없는데 저 옵션에서 저걸 하면 물음표 모양 custom object 하나가 생깁니다. 그래서 얘를 딱 누르면 여기에 아까 우리가 모델링했던 어, 주전자, 그러니까 사용자가 모델링한 object가 다 됩니다. 이렇게 샘플 슬롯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뭐 바꾸실 수가 있겠고, 아니면 다른 모델링으로 하고 싶으면 기존에 있던 모델링 하고 싶으면 다시 여기 가셔서 맥스아이를 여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